올피플라이 엉클입니다. 오늘은 집시라는 칵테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집시라는 칵테일은 원래 마티니에서 파생돼 나왔어요. 마티니가 올리브를 넣어서 먹는다면 집시는 체리를 넣어서 먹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준비물에는 체리가 들어갑니다. 아주 먹음직스러운 체리예요. 준비물은 간단해요. 예쁜 글라스, 드라이진, sweet vermouth, stir glass와 얼음, 그리고 바스푼, 요거까지 있으면 돼요. 일단 만들기 전에 잔은 chilling하기 위해서 얼음을 몇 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tir glass에도 얼음을 채워줘요. Stir glass에 얼음은 너무 많이 채워주지 않는 게 좋아요. 얼음을 많이 채워주면 많이 채워줄수록 술이 닿는 부분이 늘어나면서 얼음이 많이 녹아서 술이 희석될 확률이 높아져요. 드라이진을 일 점 오 온스 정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sweet vermouth를 영 점 오 온스 추가로 넣어줍니다. Sweet 마티니 만드는 것과 똑같이 stir를 해줍니다. 잔도 살짝 stir를 해줘서 조금 더 식을 수 있게 해주고요. 린넨천으로 잘 닦아줍니다. Strainer를 잘 넣고 술을 따라줍니다. 그리고 체리로 장식해 주시면 끝이에요. 오늘도 참 쉽죠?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준 당신을 위하여 힘내십시오. 엉클입니다.
음, 솔잎향.